미강, 우리 왔어.
이강아.
아, 쫓다고! 저, 미강아, 나왔어. 어? 문 열렸다.
네, 알겠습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어, 같이 가! 헤헤, 어서와.
미강 안녕.
야, 미강! 너 부잣집 아들이었구나. 마당에서 축구해도 되겠던데?
뭔 축구야? 미강아, 집 진짜 넓고 멋지다.
저, 미강아, 혹시 어머니 아버님은 어디 계셔? 인사드려야 하지 않을까? 헤헤, 집에 나밖에 없어. 그럼 우리 축구할까? 나랑 같이 축구하자!
또 뭔 축구야? 미강이가 보여줄 거 있다고 부른 거잖아!
<laughs> 미강아, 너 방은 어디야?
내 방은 나중에 보여줄게. 내가 진짜 재밌는 거 발견했거든. 일단 지하로 가자. 우와, 미강아, 여기 너가 만든 거야?
완전 실험실 같이 생겼는데?
미강아, 멋지다.
짜잔! 이거 보여주려고. 뭔데?
책을 왜 가져놨어?
이거 설마 잔혹동화?
응, 맞아. 잔혹동화 책이야. 자꾸 없어지길래 내가 가져놨어. <laughs> 뭐? 그럼 미강이 너가 가져놔서 내가 지난번에 못 간 거야? <laughs> 대신에 내가 더 재밌는 곳으로 가게 해줄게. 미강아, 근데 이걸 왜 가지고 있는 거야? 내가 실험을 좀 해봤거든? 뭐 하려고? 응?
미강아, 너 뭐해?
진짜 봐! 봤어? 색깔 변한 거?
오, 진짜네. 무슨 원리지?
단순히 색깔만 변한 게 아니야. 안에 들어가면 동화 이야기 말고도 그냥 무작위로 이야기를 보여주는 것 같더라고. 미강아, 그런 건 또 어떻게 한 거야? <laughs> 벌써 들어갔다 왔지.
<laughs>
뭐? 혼자? 그래서 무슨 이야기였는데? 내가 도착한 곳은 안녕? 나는 귀염둥이 아유야. <laughs> 아유? 난 미강이야. 아유는 미강이가 반가운 것 같아. <laughs> 나도 반가워. 근데 여긴 어디야? 아유가 보여줄게. 야! <laughs> 엄마, 보고 싶어요. 엄마.
<laughs> 흠, 엄마도 잃었나 보네. 응? 뭐야? 너 누군데 내 방에 있는 거야? 어? 뭐야? 나 보이는 거야? 응, 아유는 안 보이고 미강이는 보이는 거야. 어디 보고 이야기하는 거야? 아, 하하. 안녕? 그러니까 내가 누구냐면 그냥 미강이라고 해. <laughs> 미강이? 아니 누가 이름 물어봤어? 어디서 어떻게 온 거냐고! 아, 그건 너가 알아서 뭐하게? 아야 좀 무서워. 뭐? 너 초자연적인 존재라도 되는 거야? 너가 생각하는 대로 되는 거지 뭐. 그럼 나 좀 도와주라. <laughs> 엄마, 불쌍한 우리 엄마. <laughs> 엄마가 어디 가셨는데? 분명해요. 좀 전에 저희가 같이 산책 중이었는데 풀을 꺾으며 주문을 외는 것을 분명히 보았다고요. 하하, 만시천 그 부인과 대화를 나눈 백작께서 갑자기 돌아가신 이유도 분명히 그 여자가 마녀였기 때문일 거예요.
흠, 그분이 마녀라고요? 그저 망시청 부인인 줄 알았는데.
원래 마녀는 자신의 겉모습을 치장해서 사람을 홀리게 하기도 하죠. 재판관님께서도 흔들리신 이유가 아마 그 마녀의 마력이 강하기 때문일 거예요. 당장 잡아들이세요. 혹시나 재판장님께서 그자를 잡아들이지 않는다면 이미 재판장님께서도 마녀에게?
무슨 소리들 하시는 거야? 신의 은총 받은 자에게!
저희가 너무 흥분했군요. 그러니 어서 잡아들이세요.
알아들었어.
다른 증거도 없이 겨우 그 조언 때문에 잡혀가셨다고? 응. <laughs> 우리 엄마는 마녀가 아니야! 그날도 그냥 걸으면서 땅에 핀 꽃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계셨다고. 목에 갇히면 모진 구문을 받다가 결국 어디서 죽는다던데. 우리 엄마, 어떡해. <laughs> 근데 엄마가 마녀라는 혐의를 받으면 너도 조심해야 하는 거 아니야? 딸이 너도 마녀라고 보지 않을까? 내가 마녀라고? 너가 보기엔 내가 마녀 같아? 글쎄, 너가 마녀라면 여기서 울고 있을 게 아니라 어떻게든 엄마를 빼냈겠지? 근데 못 빼는 것 보면 너한테 그런 힘이 없는 거 아니야? <laughs> 그래, 그랬다고! 어떡해, 우리 엄마. <laughs> 얘 어떻게 도와줄 방법이 없을까? 어? 아이는 기단가 빨라. <laughs> 자꾸 어디 보고 얘기하는 거야? 일단 엄마가 계신 곳으로 면회는 안 되나? 마녀 취급당하는데 면회를 허락하겠어?
광장에서 곧 화형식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화형식? 설마 우리 엄마? 얼른 가보자. 응.
죽여라! 저 마녀를 죽여라! 죽여라!
엄마. 와, 마녀 사냥을 내가 두 눈으로 직접 보게 되다니. 응, 무서워. 엄마, 엄마.
이자가 마녀라는 첩보를 입수하여 신문을 해본 결과 본인이 마녀인 것을 인정하였으므로 화형에 처한다.
역시 마녀일 줄 알았어.
이렇게 마녀라니.
죽여라니. 죽여라!
왜?
엄마. 근데 사람이 저렇게 붙어 죽는데 사람들이 전혀 거북해하지도 않네. 나보다 더한 것 같아. <laughs> 아유, 이 장면은 또 오빠 있다 안 하는 사람 처음 봐.
저 마녀의 자녀는 없는 것이요. 본래 마녀는 마녀를 낳는 법. 집안을 수색해서 재산과 아들딸을 모두 몰수해야 됩니다.
어딨어? 어딨어?
얘 찾는데?
안 그래도 형이 집행되기 전에 이자의 호적을 확인하였으나 다행히 자녀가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으니 그 부분은 염려치 마시오.
그럼
만약 어떻게 사람을 낳아? 처음부터 마녀가 확실했네.
호적에 왜 없어? 엄마는 사실 날 낳아주신 분이 아니셔. 너? 그럼 왜 엄마라고 부른 거야? 길가에 버려진 나를 거두어주시고 길러주셨으니까 실제적인 어머니이긴 하지. 아, 입양아, 뭐 그런 건가? 어머니가 끝까지 날 지켜주시기 위해 내 존재를 말씀하시지 않으신 거겠지. 친부모보다 낫네. 종종 그런 경우가 있지. 너가 우리 친부모님을 알아? 왜? 너 버린 거 아니야? 아니요, 난 안 들은 기가 필요해. <laughs> 어느 순간부터 혼자였으니까 버림받은 거라고 봐도 무방하긴 하지. 이제 어떡하게? 어떡하게. 또 길을 헤매다 보면 좋은 사람만 만날 기회가 올 수도 있겠지. 하하. 근데 너 몇 살이야? 그건 왜? 아니, 그냥 어린애치고 되게 성숙한 것 같아서. <laughs> 여러 가지 일을 겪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는 거지 뭐.
저기 있다! 마녀의 자식! 마녀 있다!
헐, 어떡해? 우리 찾아왔나봐. 아, 하하, 누가 날 알고 계셨나 보네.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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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형당한 마녀의 딸이 있다는 제보를 받아 바로 화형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옳소 옳소. 마녀의 자녀에게도 마녀의 피가 흐르는 법. 당장 죽이자.
마녀가 아니에요. 마녀가 아니라고요. 신문도 없이 이러시는 법이 대체 어딨어요?
조용히 하거라.
재갈을 물려라. 더러운 마녀의 입을 다물게 하자.
죽여라!
죽여라.
죽여라!
죽여라.
저기, 잠깐만요.
여기가 어디라고 감히 신성한 재판을 멈추는 것이냐?
전 얘 친구인데, 얘 진짜 많이 아닌데요?
뭐? 본래 마녀는 겉모습의 시장에서 본인을 속이는 법. 당신도 속은 것이오.
아니라니까. 무슨 마녀가 자기 엄마 죽는데 손도 못 쏴요. 엄마 죽는 거 보고 울고만 있었다니까.
그건 <clears throat> 자신의 알량한 목숨을 살리기 위해 엄마가 희생돼서 무시한 거겠지.
아니, 그리고 마녀는 좀 어때요? 그럼 나는 마남이다! 마남! 캬!
저자는 미친 것인가?
나도 태워봐, 나도! 아유, 이런 단계는 상상도 해본 적 없어서. 나도 마남이다! 마! 야! 에? 뭐야? 아유, 강구야. 미가에는 잠시 띡.
죽어라! 화형당한 마녀의 딸이 있다는 제보를 받아 바로 화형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옳소 옳소. 마녀의 자녀에게도 마녀의 피가 흐르는 법. 당장 죽이자.
얼쑤 얼쑤.
불 앞에서도 흔들리 없는 것 보세요. 마녀가 틀림없다.
이게 뭐야? 틱! 악연은 미강이가 죽는 거 보고 싶지 않아. 하, 한동안 안 죽어도 더 좋았는데 막판에 걸려서 골치 아파졌네. 하, 이번 엄마 역할 맡으네. 끝까지 말하는 거 보면 참 착했는데 아깝네. 인간놈들이 시기 질투 목매다는 거 참 깜빡한 내 잘못이지.
이번엔 아시아 쪽으로 가볼까? 하.
뭐야? 가짜 마녀는 억울하게 몰려서 죽고 진짜 마녀는 산 거네? 중세시대나 현재나 크게 달라진 게 없네. <laughs> 그러다가 다시 현실로 돌아왔어. 왜? 다들 가보고 싶지? 아, 하하. 나는 이미 문 열고 다녀온 지 얼마 안 돼서. 아하.
마녀사냥이면 실제 역사 기반으로 잔혹사를 보여주는 건가?
무섭긴 하다.
그건 그렇고 마녀는 언년이야? 언년이냐고!
이 색깔이 재미다.